Yeah, you'll never know. 그랬던 것처럼 그럴 거라 앞으로도 그러고 있어. 충분히 너 왜곡 실제로 bring it up 내 앞에 마치 값이 이름처럼 쉽게 부르는 너희들에게 뭐라 how much got them said. 비리비리 보이지라도 again 다 번씩 가서 검사라도 받아줄게 for real. 살아서 태어난 말이 get away. You feminine pants my 걸치면 무의미한 we go wins. 싶어거나 love that I'm from 북새 세상처럼 박혀있어 내 우주의 내 보이는 대로 태고 폈던 것 기분 따라 이별을 섞어서 털어놓은 가진 게 없어. 느끼는 대로 질렀어 법 전부 같이 다 바꿔 다 이라도 봤어. 전부 다 이겨낸 그 선택이란 남거 내 이랬단 듯 이렇게 다 만돼 내 잃어버렸어 쳐줄래 아니면 내 버스 잊지 못할 기억들이 많대. 다시 다 이라도 봤어. 잊어버리지 마 술자리 비치는 모습들은 돌아도 환산은 못하는데.
어디 안 간대.
근데 저 앨범 너무 많이 들려주는 거는 또
그지? 가사책.
아저씨가 됐다고요? 그래요? 요즘 그런 말 많이 듣긴 해요. 뭐를 이렇게 막 해봐도 아저씨가 됐다는 말을 하더라고요.
아, 아직 우리 젊어.
어?
아직 우리 젊어 그래도.
아, 젊긴 젊은데 조금 그래도 많이 늙어 보이나요?
에이.
늙어 보이나요?
아니지. 내가 더 늙어 보였을걸? 우와, 아저씨다.
아니, 00이면은 그게 나이가 많은 편은 아닌데 여러분들 너무 그렇게 뭐라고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앨범은 언제 낼까요? 몇 년도에 낼까요? 4집이니까 2020.
올해 내야지. 그래도 24니까.
아, 그렇네. 4 더하기 4는 8이잖아. 그러면 2028년도에다가.
뭐, 그거는 너무.
아, 근데 진짜 콧물이 너무.
나도, 나, 씨, 니, 나, 나, 니 나한테, 니가 나한테
아, 그럼 가까이 오지 마.
<laughs> 농담, 농담.
홍원보다, 홍원 형도 낼 거예요. 내겠죠.
그치.
내.
내 예상으로는 오늘 공연 날에 깜짝, 뭐야, 공개하겠습니다 이러지.
아니, 아, 그런 거 하지 마.
그러진 않을까?
그러지 않을 것 같아.
어, 내가 봐도 그래.
응.
펴도 되지?
이렇게 펴? 이렇게 펴?
응, 아, 그렇게. 라이터 좀.
나 라이터? 잠깐만 볼게. 나 라이터 없어. 나 연초 피자. 연초 연다. 전담 피자. 나 전담 좀 갖고 올게.
앞에 있어, 앞에 있어.
어디? 아, 전담? 전담.
아니, 펴도 되나요? 펴면 또 기사 나면은
아이, 뭐 근데 뭐지?
제가 또 곤란한. 오, 신태일님이 들어오셨습니다.
어? 신태일? 그 진짜 신태일?
예.
진짜로?
예.
네.
근데 뭐 여튼 Beautiful Nerd요? 아, Beautiful Nerd는 솔직히 말하면은 저는 아무 생각 없었는데 진짜 진짜 아무 생각 별로 없었거든요.
나 담배
그럼 저는 그거 왜냐면은 원래도 그 보고 있었어요.
담배.
그 다른 그 뭐지? 연하남? 쉣? 뭐 어쩌고저쩌고. 근데 그때도 별 생각 없었는데, 그니까 얼마 전에 술집 갔는데 우린 밤마다 울려대 총성이라는 거 딱 듣고 뭔가 좀 거기서 좀, 아, 우리가 더 분발을 해야겠구나 를 느꼈습니다. 메들리로 나오더라고요. 근데 뭐 비타에 사람 많나요? 많으면 가기 싫은데.
지금 줄 졸라 많이 서 있대.
아, 그래? 좋을 것 같은데. 감기 걸렸어요. 저 진짜 감기. 여러분 감기 진짜 조심하세요. 감기가,
마스크 꼭 쓰고 다니세요.
아, 마스크는 꼭 쓰고 다닐 필요 없는데 감기 진짜 감기 걸리면 진짜 제가 지금 와 진짜 죽을 것 같아요. 감기 때문에 진짜. 한 옆에 누구냐고요? 옆에 저희 친구 ICU라는 친구입니다.
아, 앞으로 스타일리스트랑 뭐 이렇게 담당하게 됐습니다.
네, 그렇게 소개하실 필요는 없을 거예요.
이런 거 처음이야 거의.
그냥 그런 거 하지 마.
알았어.
담배 뭐 피냐면 보엠씨가
이거 보여주면 돼 지금.
보엠씨가 미니 5mm입니다. 근데 제가 감기를 모르겠어요. 감기가 왜 이렇게까지 걸리는지 참. 병원이요? 병원 안 가죠. 저는 병원을 안 믿어요, 잘.
응, 여터백.
전 병원이랑 약간 기싸움을 하는 그런 부류라서 약간. 김지수가 누구야?
김지수? 김지수 누구야?
몰라. 약이요? 약은 타이레놀이면 되겠죠?
타미플루 뭐 이 정도면 되지.
사시가 됐어요? 진짜요?
뭔 소리야?
사시예요?
봐봐. 알 까봐.
사시예요?
에이, 아니야. 둘 다 가운데 있잖아.
사시 아니에요. 제가 안경을 쓰는 이유는 그냥 얼굴이 너무
밋밋해?
노잼이라. 오늘 너 쓰니까 되게 신기하긴 하다.
나 공부 존나 잘할 것 같지?
옆에 친구가 되게 다 디자인도 다 잘하고 저랑 동갑인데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싱글도 여러분, 저 오늘 그러면은 투표 받을게요. 오늘 잠깐만. 우주비행 넷플릭스 오시는 분, 우주비행 넷플릭스 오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거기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만약에 여기서 20명 이상 넷플릭스 오지 않는다 그러면은 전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우주비행 넷플릭스, 우주비행 넷플릭스.
저요 하나.
비타도 가긴 가는데 근데 다 내 파티는 아닌데.
내 파티 때는 왜 다들 안 와줬던 거예요? 그래, 너 말고.
난 그때 널 몰라.
다들 내 파티 때 아무도 안 와주고, 양홍은 자기 파티 때는 연락 몇 주 만에 와가지고 갑자기 와줄 수 있겠어? 이런 식으로 착하게 이렇게 얘기하길래 내가
우주비행 넷플릭스 아니라 랩플리스요.
넷플릭스. 그래서 하던 대로 해 이렇게 했는데 하던 대로 하더라고요. 욕을 하더라고요.
어, 맞아. 버즈비트에선 뭐 부르냐?
버즈비트는 뭔지 모르겠습니다. 자켓 정보요? 자켓이 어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피곤한가? 저 이틀 못 자긴 했어요.
이틀 못 잤어?
응.
아, 진짜? 나름 되게 쌩쌩 보이길래.
제가 계속 피처링 도착하는 거 정리하느라 쪽잠 자면서 이틀 밤 새가지고,
자긴 자지, 그래도 조금씩.
예. 조금, 한두 시간?
아, 그래도 그 정도는 됐어.
제가 마지막으로 밥 먹은 걸 보니까 밥 먹은 거가 언제냐면, 와,
4일, 이제 곧 4일 되지.
예, 저 3월 6일 날 밤 10시에 케밥 먹고 안 먹었더라고요.
우리 공연 끝나고 밥 먹자.
그래? 맛있는 거 먹자.
어, 뭐, 맞는 거 먹자.
라이브 아직도 아니야. 안 했으면 좋겠어요. 근데 굶는 거는 아니고, 뭔가, 바쁜 것도 아니고, 그냥 굳이 약간, 굳이?
바쁘니까. 어, 뭔가, 밥 먹는 시간보다,
밥을 굳이 먹어요. 네, 밥 먹는 시간보다 그냥 딴 거 할 시간이.
작업하는 게.
고등 래퍼 나가자. 다시 하면. 근데 몸이 다 상하긴 하더라고요. 몸이 진짜 제가, 원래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제가 몸이 진짜 안 좋아요. 요즘 컴퓨터 앞에 오래 앉아있으면은 몸도 아프고 좀 이렇게 목도 이렇게 땡기고 허리도 아프고 몸이 안 좋아질 나이가 왔나 봐요.
가사 쓴 팁이요? 그건 모르겠어요. 아, 진짜. 여러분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, 진짜.
감기
죽어요, 죽어.
감기 조심하세요.
저 그리고 저 여러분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은 노래 하나 싱글로 이제 낼 건데 기대해달라고 틀어주고 갈게요. 피처링 누군지 안 알려줄 거임.
피처링 아예 안 들려.
7년을 돌고 돌아서 나에게 남아있는 것이 대체 뭐냐고 물었어. To myself the most hated 게 모순적으로 동시에 most wanted. 이그러진 채로 시작된 삶 너무 싫었었다. 도망가보려고 발버둥지를 쳐봐도 마음의 재산은 기초수급자만도 못해서 낭비했었다고 다 지나고 보니 다 레퍼토리 지겨운 놈들 이제라도 내 삶에서 좀 꺼져. 터주는 건 바라지도 않아. 지킬 게 너무 많아져서 즐기지도 못하겠어. 눈 떠보니 여기 얼떨결에 자수성가 생일 땐 일 겹친 내 소나기 못다 그렇잖아. 내 첫 앨범 뺏은 넌 인간 취급하지도 않아. 팔아처먹은 돈으로 나의 값들 좀 하고 살아. 탈출을 하고 믿었던 양아치들 뿐인 이곳에서 이제 이사를 준비해 멀어지고 있어. 돌아갈래라 말래 돌아갈 곳이 없다는 걸 잘 아는데 머릿속에 지운다는 다음에 봐와 담은 없다라는 말라는 말. 나를 봐 가까이선 비극 멀리선 비극이라는 말라는 말. 더 다 필요 없어 yeah. It's time to say goodbye. Goodbye my old good days. Tonight I wanna trip so bad. So, so, so. It's time to say goodbye.
Yo, bitch 나는.